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역사 속에서 전해지는 아름다운 미모의 인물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십. 신사임당 마이너스 조선시대의 여성 선비이자 화가로 뛰어난 미모와 예술적 재능으로 유명합니다. 구. 왕자양 마이너스 고려시대의 미녀로 전해지며 그녀의 아름다움은 외국 사신까지 매료시켰다고 합니다. 팔. 허난설헌 마이너스 조선 초기의 시인으로 뛰어난 문학적 재능과 아름다운 외모를 겸비했습니다. 칠. 황진이 마이너스 조선 중기의 기녀이자 시인으로 당대 최고의 미녀로 평가받으며 그녀의 지혜와 재능 또한 뛰어났습니다. 육. 장녹수 마이너스 조선시대의 기녀이자 예능인으로 아름다운 미모와 춤 실력으로 임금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오. 월악선녀 마이너스 전설 속의 인물로 그녀의 아름다움이 천상에서도 빛났다고 전해집니다. 사. 최씨 마이너스 조선시대의 미녀로 왕의 눈길을 끌 정도로 아름다웠으며 그녀의 미모가 조선시대 여성의 미의 기준이 되었다고 합니다. 삼. 숙영낭자 마이너스 고려시대의 미녀로 그녀의 아름다움이 시가로 불리워질 정도였습니다. 이. 낙랑공주 마이너스 고구려의 공주로 아름다움이 역사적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일. 선덕여왕 마이너스 신라의 여왕으로 그녀의 뛰어난 정치력과 아름다움이 함께 전해집니다.